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제이 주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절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월 칠일 주일은 서울 연회 대부흥을 위한 총력전도 주일로 지킵니다. 한영훈 결심 카드를 작성해서 봉헌 시 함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심 카드는 안내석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아가페 채플에서 성경 통독 수련회로 모입니다. 참가 신청은 일 층 및 일 층 게시판에서 참가비는 삼만 원입니다. 첫날 새벽 기도회가 삼월 일일 금요일 다섯 시 삼십 분 아가페 채플에서 있습니다. 기도는 문순매 권사, 특송은 구역장, 속장, 부속장입니다. 금주 수요성경 아카데미, 금요심야기도회도 성경통독 수련회로 진행합니다. 삼월부터 가정심방 위주로 대심방을 진행합니다. 일 층 게시판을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삼, 사월호를 일 층에서 무인 판매합니다. 브니엘 찬양단에서 드럼으로 봉사하실 분을 새롭게 모십니다. 문의는 조용태 간사, 현우찬 집사께 부탁드립니다.
이월 한 달간 교회 행사 일정 안내입니다. 아래의 내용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선혜 권사께서 팔목골절로 입원하셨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임흥구 성도, 강영란 권사께서 어머니 길감사로 애찬을, 윤성석 권사, 허아란 권사께서 범사감사로 애찬을, 장애일 집사께서 생일감사로 강단미화를 봉헌하셨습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